안녕하세요. 인천의 무당 천신당입니다. 잘들 계시죠? 이제는 뭐 이렇게 주제가 무당이니까 무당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거야. 근데 이제 지금 또 오늘은 이제 작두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또 얘기를 한번 또 풀어볼까 합니다. 자, 작두. 여러분들이 참 칼날 위에서 춤을 추는 무당을 너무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, 또 그거를 또 우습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, 그런 안타까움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모든 무당이 작두를 타지는 않습니다. 작두를 타는 무당이 있어. 뭐 열에 한둘은 안 탈 수도 있고, 작두에 올라가는 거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, 작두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도 너무 가뿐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, 그래서 이 신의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. 그런 경험이 있어야 또 그런 말도 많이 할 수 있는 거고. 저도 처음부터 작두는 타지 않았어요. 신을 받고 3년 뒤부터 작두를 타게 됐는데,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보면 작두를 안 간다, 간다, 뭐 살짝 간다 이런 말이 있는데, 절대 작두는 안 갈고 탈 수가 없어. 난 내가 타봐서 알아. 작두를 안 갈고 타면 발바닥이 따가워서 작두에 서 있을 수가 없어. 그거는 작두 타시는 선생님들은 다 알아. 그리고 작두는 거염한 거고 무서운 거야. 그러니까 작두 타는 걸 우습게 말하는 이 선생님들이 가끔 있는데 그거는 아니야. 그런데 여러분, 작두를 탈 때 분명히 요즘은 있잖아. 옛날엔 숫돌에 했다. 나도 숫돌이 있어. 이 숫돌에 쫙 갈아가지고 했는데, 이 작두를 탈 때는 굉장히 부정을 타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종이 있어서 작두 가는 사람이 입에 함의를 물어 소지를 이렇게 물고 칼을 간단 말이야. 근데 요즘은 또 어떻게 되냐. 숫돌이 안 갈아. 그 칼 가는 기계 윙 하는 데다가 또 갈아주더라고. 어느 굿당에 들어갔는데 그때 보니까 싹 갈고 거기다가 또 빼빠칠까지 해서 줘. 그런 칼날을 쓰는 게 신의 위력이고 작두를 타는 무당의 힘이야. 뭐 요즘은 작두 신명이 강한 사람이 있고 또 작두를 신에서 못하게 하시는 분도 있어. 나는 선생님은 절대 작두 신명은 있는데 작두는 안 타. 왜 그러냐? 당신이 작두를 탈 때마다 자손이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기니까 선생님이 작두를 안 타. 그냥 칼날을 그냥 발끝에다만 긋고 마는 그런 것도 있어. 근데 이 무속세계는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는 없어요. 그런데 어떤 무당은 뭐 또 그러대. 전번에 또 토크하는 거 보니까 칼날을 뭐 살짝 간다? 살짝 가는 칼날은 없어. 왜? 나는 내가 타봐서 알아. 안 갈어. 안 갈면 발이 따가워서 서 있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싹 아주 선명하게 갈아야 돼. 칼이 서 있을 정도로. 이렇게 해서 칼날 위에 올라가야 작두를 타는 맛이 나. 그리고 작두의 마상에 탁 올라타면 세상이 작아 보이거든. 그분이 왔을 때 참 세상은 참 하찮게 보이는 거야. 신의 세계에서는 사람도 작게 보이고 굉장히 그런 게 있어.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게 어느 부분이 뭐 작두는 쇼다 막 근데 쇼 아니야. 작두 잘못하면 발 나가. 어? 작두 칼 갖고 이렇게 얼레다가 보면 제갓집이 부정이 많이 껴 있어도 칼날에 나가. 어? 그런데 어떻게 그 작두를 그렇게 우습게 말하고 작두가 쇼라 그러고 이건 아니야. 그리고 애동분들도 알으셔야 되는데 작두가 탄다고 신이 거염한 거고 작두를 안 탄다 해서 또 뭐 신이 약하고 이런 건 아니야. 그 집의 신령님 전에 따라 틀리는데, 내가 이제 작두를 타고 한참 이제 작두굿을 많이 할 때인데 어떤 법사님이 나한테 그 소리를 했어. 자, 네가 작두 네가 잘나서 타는 게 아니야. 이러길래 네? 그렇지. 뭘 모르니까 애둥이니까 작두 타는 게 막 신나고 뭐 대단해 보이고 나는 그때 그랬으니까 처음 작두를 타고 작두굿을 계속 나가고 그럴 때는 뭐 세상이 다 내 것 같더라고. 그런데 그 선생님이 해주시는 말이 뭐냐? 니네 할아버지가 칼날 위에 엎어져 있다 이거야. 그러니까 네가 작두를 그렇게 타고 작두 위에서 춤을 춰도 네가 안 다치는 거다. 그 말씀을 해준 그 뒤로부터는 진짜 가슴이 찡하고 그래. 내가 아무리 그 간 칼날 위에 내가 올라가서 몸을 흔들어도 내가 안 다치는 건 우리 할아버지 신명이 거기다가 배를 딱 깔고 누워있다는 거야. 그럼 너는 할아버지 등을 밟고 서 있는 거라는 거야. 그런데 네가 다치겠니? 그 정도야. 그러니까 너무 작두가 쇼맨이라고 하면 이런 낭설은 진짜 오해야, 여러분. 무당은 작두 탈 때 목숨 걸고 타는 거야. 그러니까 작두를 타는 무당을 우습게 보시면 안 돼. 신은 거염한 거니까 신의 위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무당은 칼날 위에 쓰는 겁니다, 여러분. 뭐 쇼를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칼날 위에 쓰는 게 아니라는 거. 그리고 우리 천신당 구독자 여러분과 또 우리 천신당의 신도 여러분은 내 굿에 또 참관했던 분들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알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 칼날 위에 춤을 추는 무당을 너무 우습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. 거염한 거거든, 신의 세계는. 그래서 여러분 오해와 진실 그것 때문에 또 한마디 합니다. 절대 무당은 쇼맨이 아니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. 그리고 건강하십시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